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각종 다양한 애니 시리즈에 등장하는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가지고 있는 최강급의 필살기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각종 유명 시리즈 내 강자들의 기술과 행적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12. 땅울림. 땅울림. 그 이명은 땅고르기. 작중 시조의 거인 에렌이 최종 국면 당시 사용한 기술이자 세계를 단시간에 멸망시킬 수 있는 파괴적인 위력을 가진 필살기 그 자체. 이는 시조의 거인 에렌이 좌표의 공간에서 태초의 거인 유미르와 조우하여 전능한 권한으로 방벽 속 수십만의 거인 집단을 조종, 지옥의 진격을 통해 세상을 무로 되돌려버리는 한마디로 지옥의 진격 그 자체의 기술인데요. 그렇게 시조의 권능으로 발동된 이 땅울림은 신용과 동시에 작중 엄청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데, 이 기술은 근대 기술로 무장한 인류의 수많은 함대와 포격을 순식간에 무력화시키며 시작, 이후 주변의 모든 숲과 건물, 도시를 일순간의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드는 데 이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수많은 사람들의 인명을 잔인하게 앗아가는 등 기존의 아홉 거인들의 힘과 능력이 그저 무색할 정도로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필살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9위. 데스노트. 데스노트 시리즈의 대표적인 기술이자 시전자가 타인의 이름을 적으면 그를 죽일 수 있는 공책인 이 데스노트를 사용, 사신의 권능으로 타인을 간단히 없앨 수 있는 능력. 이는 간단하지만 작중 그 어떤 첨단 무기보다 효율적이고 무시무시하며 시전자와 상대방 둘 다를 결국 나락으로 빠뜨려버리는 공포스러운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데스노트는 저승의 사자와의 계약을 통해 간단하지만 엄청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데, 이때 시전자는 제거하고 싶은 상대의 얼굴과 이름을 알고 있기만 하면 되고 또 제거 대상의 사인까지 정할 수 있기에 작중이 데스노트를 사상 최악이자 최강의 살인 무기라는 평가가 간접적으로 등장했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엄청난 능력은 결국 시전자로 하여금 악에 점차 물들게 하고 또 자신의 힘이 아닌 사신의 권능에 의존함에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게 되며 결국 압도적인 힘과 권능 그리고 악에 점차 물들게 됨에 따라 흑화함과 동시에 이 능력을 끊지 못하게 된다면 대개 잔인한 최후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8위. 마인드 컨트롤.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시리즈의 주인공이며 최강자인 사이키 쿠스오의 필살급 기술이자 전 세계를 조종하거나 바꿀 수 있는 어마무시한 능력 그 자체입니다.
보통 마인드 컨트롤이라 하면 대개 특정 존재에 대한 상식과 마음을 변하게끔 유도하는 것이지만 그의 마인드 컨트롤은 세계의 물리법칙이나 유전자 구조 등을 자신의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다시 말해 세상의 통념이나 정해진 규칙을 바꾸어 현실 자체를 바꾸어 버리는 그냥 신의 영역인 기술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작중그는 핑크색 머리는 부자연스럽지 않다는 사실을 지구 전체에 마인드 컨트롤을 걸어 인간의 머리 색깔이 다양해지도록 유전자 자체와 사회 통념을 바꾸어 버렸으며, 그 밖에도 상처가 나도 쉽게 치료되는 것, 마른 사람이 근육이 우룩부룩한 사람의 근력을 넘는 힘을 내는 것, 옷이 찢어질 때 중요 부위만 가려지는 것, 목 뒤를 한번 툭 치는 것만으로 사람이 기절하는 것 등 작중 다양한 법칙을 마인드 컨트롤 능력을 통해 세상에 심어놓기도 하였습니다. 7위 진심 시리즈. 원펀맨 시리즈의 최강자 사이타마가 가진 필살 기술이자 범우주적인 능력으로 이는 시리즈 내 작가와도 같은 전지전능함을 가진 원펀맨 사이타마의 필살급 기술. 이 진심 시리즈는 능력의 이름 그대로 자신의 진심을 기술에 담아내는 것으로 이는 단순 진심 펀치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닌 위성 하나를 전부 갈아엎어 버릴 정도의 진심 밥상 뒤집기, 단순 진심으로 좌우 반복해서 뛰며 수많은 잔상을 만들어내는 진심 좌우 반복뛰기, 또 이를 응용하여 자신의 수많은 잔상들로 진심펀치를 사방에서 때려넣는 최강급의 기술 전방위 진심펀치 등 다양한 기술적 범위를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이렇듯 작중 초기 진심 시리즈의 강함은 역대 최강급의 빌런이자 자칭 우주 최강의 생물을 단순 진심펀치의 풍화만으로 날려버릴 정도로 어마무시하였으나 최근 가로우 대전 당시 사이타마가 그를 향해 진심 시리즈를 남발하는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가로우를 순삭시키기는커녕 대등한 전투를 이어나가자 일각에서는 밸런스 문제와 진심 시리즈 위험의 감소 등을 문제로 논란을 제기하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이후 가로우와의 전투를 통해 다시 한번 그 한계를 박살낸 사이타마가 단순 재치기만으로 태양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을 박살내버리는 묘사가 등장. 이후 가로우를 순식간에 넉다운시켜버리며 진심 시리즈에 대한 논란을 가로우와 함께 순식간에 날려버리기도 하였습니다. 6위 올픽션. 메다카박스의 역대 최강급 빌런 쿠마가와 미소기의 상징이자 역대급 사기적인 기술로 시간, 공간, 사물 등 모든 물리적 법칙을 깨버리는 능력이자 권능. 그는 이를 사용해 모든 것을 없던 것으로 해버리는, 말 그대로 이전까지는 있었던 사물과 사실을 포함한 어떤 것이든 허구로 만들어버리는 허구의 마이너스적 능력으로 자신의 수많은 죽음은 물론 자신의 기척, 일어난 사실들, 자신이 움직인 시간, 결손된 육체를 되돌림은 물론 심지어 세상의 모든 색깔들을 그저 없었던 허구로 만들어버리기도 하는 등 가히 치트키 같은 능력을 작중 연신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는 이후 올픽션 능력을 통해 없던 것으로 만들었던 것을 다시금 복구할 수 있는 논픽션의 영역에도 도달하며 정말로 신의 영역에 발을 들이게 되었으며, 작중 그가 밝힌 바로 이 능력을 컨트롤하지 못할 경우 우주가 소멸할 수도 있다고 말하며 그 능력의 위험과 무시무시함을 직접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5위. 진실의 무효화. 죠죠의 기묘한 모험 시리즈에 등장하는 인물이자 한 번의 등장만으로 작품의 피나레를 장식한 사기적인 기술 그 자체로서 현실 조작을 넘어 모든 정실을 초월하여 무로 만들어버리는 가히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그만이 가지고 있는 권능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진실의 무효화, 즉 상대로 하여금 모든 정신의 힘을 0으로 되돌려서 어떠한 진실조차 무효화시키는 무시무시한 기술로, 이 능력에 당한 존재는 죽음조차도 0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사실에 도달하지 못하고 몇 번이든 무한히 죽음을 반복하는 과정에 갇히게 되는데요. 또한 이는 어떠한 진실로 도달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아닌 매번 다른 과정의 최후를 경험하며 온갖 고통의 과정을 느끼기 때문에 죽고 싶어도 죽음이라는 진실에 도달하지 못한 채 죽음이라는 과정에서 영원히 갇혀버리게 되며, 이는 작중 그 어떠한 존재나 능력에도 통하고 면역이 있으며 그 능력은 죽음뿐만이 아닌 모든 사건과 진실에도 통하기 때문에 상당히 범용적이고 사기적인 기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4위. 현실 조작. 스즈미야 하루히의 울 시리즈의 주인공 하루히가 사용하는 최강의 기술. 얼핏 보면 그녀는 그저 평범하고 유쾌한 여학생으로만 보여지나 사실 그녀의 정체는 세계를 창조한 창조신이자 현인신, 즉 작중 전지전능한 신 그 자체이며, 그렇기에 자신이 창조한 세계에서 어떤 것이든 원하는 것을 실현시킬 수 있는 전능한 현실 조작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현실 조작만이 아닌 단순한 실현을 넘어 근원 자체를 조작해버리는 레벨의 기술로 전 세계를 그녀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형시킬 수 있는데요. 그렇기에 그녀는 작중 지구뿐만이 아닌 전 우주적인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인물이라 할 수 있으며, 그 정체가 창조신인 만큼 자신이 만들어낸 세계를 순식간에 지워버리는 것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기에 만약 그녀가 이 현실 조작 능력을 악하게 사용한다면 이 지구라는 세계는 순식간에 파멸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3위. 나선력. 천원돌파 그렌 라간 시리즈의 등장인물이자 최종 보스인 안티스파이럴의 권능으로 이는 가히 우주 전체를 통솔하고 다스릴 수준의 강력한 힘이자 필살기급 능력입니다. 그는 이 나선력을 사용하여 우주와 우주 사이에 또 다른 우주를 창조하고 확률 조작과 허수 우주 창조, 다원 우주 미궁 등 평행 우주를 원하는 대로 끌고 노는 수준의 고차원적 우주 조작을 할 수 있는 현실 조작적 능력과 더불어 그 안에 존재하는 공간과 구성물질 모두를 조종하는 안티스파이럴의 우주 내 전지전능한 신과도 같은 면모를 작중 연신 보여주었는데요.
이렇듯 안티스파이럴의 엄청난 능력과 면모로 인해 그는 최강의 빌런과 능력을 논할 때 항상 거론되는 프로 참성러이며, 이러한 사기적인 능력과 면모로 인해 종종 파워 밸런스의 구설수에도 오르내리는 인물입니다. 2위 특수능력 무효화. 신좌만상 시리즈 최강의 보스이자 만악의 근원이며 파순, 마라파피아스 등으로 불려지는 그는 자신이 가진 엄청난 힘과 능력으로 적들의 특수기를 모두 무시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현실 조작, 시간 정지, 염동력 등의 특수한 능력을 일순간 무료 되돌려버리는 힘으로, 정확히는 이 파순이 이 능력 무효화 능력을 따로 가진 것은 아니지만 그가 가진 무한한 우주급 힘에 의해 상대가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압도적인 능력치 차이로 인해 모든 기술이 무효화된다는 것. 다시 말해 이 파순 앞에서는 현실 조작, 시간 조작, 무효화 등 그 어떤 능력도 상실되며 그저 햇병아리와 같은 상태로 이 무한우주를 부술 수 있는 파순과 대적해야 함을 의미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특수 능력을 가진 존재 중 그보다 강한 존재, 즉 무한우주를 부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면 전부 이 파순에 의해 끔살당할 것이라는 사실이며, 그렇기에 압도적인 힘의 차이로서 상대방의 특수기를 모두 잠재워버리는 그 힘 자체가 가히 절대적인 능력이라 생각됩니다. 1위 우주 소멸. 먼치킨들이 드글대는 드래곤볼 시리즈 그 안에서도 최강이라 칭해지는 전왕의 기술로 순식간에 행성과 은하, 심지어 우주까지 소멸시켜 버릴 수 있는 전지전능한 권능 그 자체. 하지만 이와 달리 그 외형은 굉장히 귀엽고 단순하게 생긴 모습으로 전혀 강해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 실상은 행성으로 구슬치기를 하고 은하로 딱지치기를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능력과 힘을 지니고 있는 무시무시한 존재입니다. 작중 실제로 그는 이 무시무시한 권능 우주소멸을 사용하여 6개의 우주 전체를 지워버렸으며 오이스피셜 그가 마음만 먹는다면 12개의 우주를 순식간에 날려버릴 수 있다고 하며, 그렇기에 그가 가진 권능과 힘은 가히 신이라 칭함에 있어 단 하나의 모자람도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